강에서는 증시 각도기.
가게사는 증시 각도기. 네, 안녕하세요. 젊은 투자 증시의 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쉬운 투자 증시 각도기 곽상준입니다. Thank God it's Friday 되셨나요?
네, 벌써 금요일입니다.
네, 그냥 금요일이라 좋으신 거구나.
<laughs> 금요일이라 좋고요.
아, 이게 투자자로서의 태도가 안 됐네. 어.
<laughs>
아, 우리는 투자에 죽고 투자에 사는 거 아니에요.
음,
아, 금요일에 살고 금요일에 죽는 게 아니에요.
오늘 장은 그냥 무난했어요.
네.
느낌은.
네. 무난했어요?
오, 오늘 좀 제일 큰 뉴스가 토론이었는데 토론도 무난했고 증시도 무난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오늘 어떠셨?
계좌는, 계좌는요?
계좌도 뭐 무난하게 올랐던 것 같습니다.
무난하게.
네.
네. 시장 대비로는 초과 수익.
아, 그쵸.
네.
네. 어떠셨나요, 오늘?
오전 중에는 초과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어요.
오전 중에.
제 것만 오르더라고요.
음.
어, 아우 신나. 그런데 제일 신나는 게 그잖아. 그 참 나쁜 투자자는 이기주의 이건데 <laughs> 남들 빠지는데 내 거 오르면은 그렇게 기분이 좋아.
남들 빠지는데 혼자 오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막 모든 세상의 모든 거를 가진 것 같고 역시 나는 잘났어 막 이러면서 하다가 슬슬슬 빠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 오늘 사실 기분이 안 좋아요. 시장 대비 초과했지만 그 아침에 번쩍번쩍 하던 게 정말 부, 어, 부링부링부링 하더라고 아침에.
고점을 못 잊어서.
어, 뭐 무슨 일 있나?
음.
왜 얘들 다 어떻게 알고 이렇게 내 것만 이렇게 하다가 거의 느낌에는 보합으로 끝난 것 같은 느낌처럼 많이 빠졌어 아침보다.
네, 그쵸.
그래서 그래도 우리가 Thank God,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고 하느님께 감사하고 살기로 했으면 Thank God it's Friday.
음.
네.
네, 오늘 지금 전체적으로는 처음에 코스닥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갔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미국 토론 시작을 하고 좀 무난하게 진행이 되면서 미국 선물이 반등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플러스 전환하면서 국내 증시도 플러스 전환을 했다가 오후로 갈수록 조금씩 떨어지면서 미 선물도 그렇고 국내 증시도 소폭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네.
코스피는 뭐 플러스 영 점 이사 퍼센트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네, 오늘 제일 컸던 뉴스, 뉴스인 만큼 티비 토론 관련돼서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네.
어, 바이든 후보는 계속 그린 산업 육성을 강하게 주장을 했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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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트럼프 후보는 석유, 가스 산업 계속 옹호를 하면서, 어, 서로 주장을 하면서 뭐 계속, 어, 뭐 누가 설득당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자기 주장만 계속 했던 그렇게 무난하게 토론이 진행이 됐고요.
음. 네. 네네.
어, 이게 토-, 어, 보도를 에이비씨 방송이랑 폭스뉴스랑 뭐 씨엔엔이랑 각자의 정치 성향이 있잖아요.
예. 네.
정치 성향대로 좀 극명하게 갈렸던 것 같아요.
어, 어떻게 해요?
조사가. 어, 에이비씨 방송은 좀 진보 성향이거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이번 토론의 승자를 묻는 여론조사에서는 바이든 응답이 육십이 퍼센트, 트럼프는 삼십오 퍼센트, 바이든의 승리였죠.
네. 음. 네.
근데 이제 폭스뉴스, 여기 좀 보수 진영인데요.
네.
폭스뉴스에 따르면은 바이든 승리가 삼십팔 퍼센트, 트럼프 승리가 육십이 퍼센트, 완전히 반대되는 정반대의 결과입니다.
음. 네. 예. 음.
그래서 이 정치 성향에 따라서 토론, 승, 토론 승자를 다르게 지목을 하고 있고요.
네.
하지만 좀, 어, 분명했던 거는 일 차 토론 때는 사실 마이크 오프 기능이 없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서로 끼어들고 뭐 이런 비난이 난무하고 이런 게 있었, 있었는데 특히 트럼프 후보가 좀 심했어요.
예.
근데 이번에는 마이크 오프 기능이 들어가면서 트럼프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좀 침착하게 진행이 되면서 트럼프 후보에 대한, 어, 지지율, 뭐 트럼프 후보가 뭐 토론 승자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일 차 때보다는 더 올라간 건 맞습니다.
예, 예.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각 발언들의 팩트 체크를 하는 보도가 좀 주를 이뤘는데요.
네네.
어, 각 후보들이 이제, 어, 요 팩트 체크 기사 관련해서는 이제 트럼프의 비판적인 보도가 좀 주를 이뤘습니다.
예.
씨엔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럼프가 백신이 준비됐고 미국 내 감염이 사라지고 있다 이런 발언에 대해서는 근거 없다라고 일축을 했고요.
어. 어. 계속 늘잖아. 아, 좀 사라졌으면 좋겠어, 우리도.
네, 그렇죠.
미국 간절히 바랍니다. 미국 사라지기를.
네, 뉴욕타임즈에서는 이제 바이든이 미국이 미국민 모두의 세금을 올릴 것이라는 트럼프의 발언에 대해서 아니다, 바이든이 내세운 건 연소득 사십만 달러 이상에 대한 증세다라고 반박을 했고요.
예.
또 트럼프가 대중국 무역 적자를 늘렸다는 이 바이든의 발언에 대해서도 오히려 무역 적자가 감소했다라고 짚었습니다.
예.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토론을 전후에 양측의 호감도가 각각 일 퍼센트포인트 정도 차이밖에 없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토론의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라고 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무난한 토론이었다라고 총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무난한 토론이네. 네. 아, 계속 그, 계속 그 뭐죠? 그 교조, swing state의 지지도가 계속 나오는데, 일단 지지도는 음, 바이든이 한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앞서는 걸로 계속 나오기는 해요.
네.
계속, 어, 과연 얼마나 미국의 여론조사 업체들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 어, 그것도 궁금합니다.
네. 네. 다음 주 되면 또 가장 최근에 또 여론조사가 또 나올 거고요.
어, 예.
격차가 최근에 좀 줄고 있지만 다시 확대될지 아니면은 뭐 더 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네네.
네. 그리고 오늘 국내 확진자가 이틀 연속으로 세 자릿수였습니다. 어제는 백이십일 명이었는데 오늘은 백오십오 명입니다.
네. 네. 아, 더 늘었네요.
네, 안타까운 거는 이제 해외 유입이 대부분은 아니고요.
예.
해외 유입은 열일곱 명밖에 없었는데 국내 발생이 백삼십팔 명이고요.
음.
어, 오늘 오전에 남양주시 요양병원에서 또 집단 환자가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 요양보험 큰일이다. 그거.
네, 그래서 내일 발표할 수치도 아마 좀 크게 발표를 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예. 그러네. 거기, 예. 아, 거기 또 몸도 약하신 분일 텐데, 요양보험이니까 걱정이네요.
그쵸. 네.
저도 걱정이네요. 아, 이거 강연해야 되는데. 우리 저기 아이알피 하신 분들하고도 강연해야 되고, 우리 이 강의 들은, 온라인 강의 들은 분하고도 강연해야 되는데, 이거 걱정이네, 이거 진짜.
음, 그쵸. 네, 좀 잦아들지 않고 있네요, 계속.
예.
네. 그리고 오늘 어, 아시아나항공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네네.
마이너스 팔 퍼센트, 팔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미국에서는 항공주들 많이 올랐는데.
그쵸. 정반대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유가 있었, 있었습니다.
예.
균등 무상감자를 추진할 것이다 라는 예상이 나왔는데요.
음, 음, 음.
어, 아시아나 재무제표를 보면요. 이 분기 기준으로 자본총계가 사천팔백칠십오억, 자본금이 일조 천백육십이억입니다.
음. 예. 음.
지금 자본 잠식 상, 상태인데요.
어, 그런, 그러니까 사천, 사천팔백 사천팔백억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
자본 잠식률 오십육 퍼센트.
일조 천억대에서.
그쵸.
네.
자본금이 일조가 넘는데 자본이 사천팔백억밖에 안 남았다.
자본 총계, 자본 총계라는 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자산 대비 부채를 뺀 나머지 자본 총계입니다.
네.
근데 자산에는 비행기부터 예를 들자면 어, 뭐 가지고 있는 제 예금, 음, 그리고 건물 뭐 이런 걸 모두 다 들어가는 거고요. 부채는 뭐 유동부채, 부, 부동, 어, 그 다음에 장기부채 뭐 이런 금융부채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그 뭐야 퇴직금 이런 것도 부채로 선, 예, 계산되는 경우도 있고.
네, 그쵸.
근데 의외로 <laughs> 자산은 까보면 이게 가치가 없는 자산들이 좀 있어요.
음.
근데 부채는 어떨까? 이건 다 레알이야.
네, 갚아야죠.
예, 다 레알이라서 자본총계 저 정도 됐다라는 거는 아, 아주 안 좋은 상황이라는 얘기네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자본 잠식률이 오십육 퍼센트인데요.
음.
연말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관리 종목에 지정이 됩니다.
예. 네.
그래서 이대로 가면은 당연히 삼 분기도 사 분기도 뭐 적자로 갈 화-, 가능성이 높으니까 관리 종목 이, 이대로는 지정이 되겠죠.
음, 음.
그래서 지금 감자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어, 근데 이제 무상감자를 할 때, 어, 주식을 병합을 하면 자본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네.
그만큼 자본 잉여금은 커지게 되고요. 이거로 이제 결손금을 메꾸는데 활용을 하면서 좀, 어, 기업, 어, 좀 정상화시키는, 예, 이 자본 잠식을 탈피할 수가 있을 텐데요.
네. 음. 네. 음.
문제는 이전까지는 차등 감자를 하려고 했는데 차등 감자라고 하면은 최대 주주냐 아니면 뭐 소수 주주냐에 따라서 감자 비율이 달라지는 겁니다.
네. 음. 예. 그렇지. 보통 이제 뭐 대주주를 더 깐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균등 감자면은 소액주주, 대, 대주주 다 같이.
네, 특, 네, 다 같이 까지는 거죠.
아, 삼억 대주주도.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최대 주주가 금호산업인데요.
<laughs> 음. 음.
이 금호산업의 원래 지분율을 낮추고 이제 아시아나를 인수할 기업의 지분율을 높이고 이런, 이런 차등 감자를 기획을 했었는데 이제 균등 감자를 할 것이다라는 전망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하락폭이 커졌습니다.
음. 네. 결국 뭐냐면 다 까먹었다는 얘기네. 자본, 어, 자본 총계 저거 없다는 얘기네.
네, 다 까먹었죠. 네. 네.
어.
자본 구성을 보면은 자본금이 일 점 일조 원인데 자본 잉여금이 팔천팔백억이고요.
음. 아, 아,
결손금이 일 점 오조입니다. 결손금은 이때까지 누적 적자이죠.
마이너스네.
마이너스예요. 근데 이,
자본 총계 마이너스네. <laughs> 자본 총계 마이너스야, 이거 이 정도면.
근데 <laughs>
<laughs> 네.
예, 자본잉여금 팔천팔백억 중에 팔천억이 채권단이 국민 세금으로 지원해준 영구채거든요.
아,
국민 혈세가 만약에 투입되지 않았다면 자본 잠식 상태였겠죠.
띠용. 아유, 이게 이미 자본 잠식이네, 이거.
그렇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각종 대출 같은 걸로 일조 원 이상 지원이 들어갔고요.
네. 네.
앞으로도 이 점 사조 원 정도의 기간산업 안정기금을 신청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 대주주의 지분이 의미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음.
이 삼십몇 프로의 지분이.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 저희들끼리만 얘기할게요. 우리 도기마을 분하고 우리 예, 실질 투자자분들하고 그냥 원래 재산이 남았으면 대주주 감자만 했겠지. 너희들이 경영을 잘못했잖아. 그리고 이유가 있는데 전액 감자를 한다는 거잖아. 이건 전액. 전주주.
아, 균등 감자.
응, 그러니까 전주주 감자잖아요.
예. 네.
돈이 없는 거야. 자본금이 없으니까 감자를 해야 되는 거야. 실질적으로 자본금이 없, 허공에 다 없어서 신기루처럼 다 날아가 있으니까 그걸 자본금을 인정해 줄 수가 없는 거지. 상태가 아주 나쁘다는 얘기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소액주주들의 반발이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타깝네.
네.
진짜.
네. 그리고 이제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이 렘데시비르라는 치료제가 정식 사용으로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으로 코로나 치료제가 탄생을 한 거고요.
예. 음.
지난 오월 달에는 에프디에이가 긴급 사용 승인을 했습니다. 근데 이 한지 오 개월 만에 정식 승인이 난 거고요.
음, 예.
렘데시비르는 원래 에볼라 치료제로 개발된 정맥주사 형태입니다. 근데 코로나 환자 대상 임상에서 효과를 보여서 주목을 받았었고요. 어, 이달 초에서 임상 결과에서는 어, 렘데시비르 투여 환자의 회복 기간이 투여 안 한 환자보다 한 오 일 정도 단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 렘데, 렘데시비르의 원료인 뉴클레시오드를 생산하는 파미셀이 오늘 주가 강세가 나타났죠. 십육 퍼센트 정도 올라서 끝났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은행주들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아, 나 요즘 은행, 어우, 실적 발표 난리예요. 어, 굉장히 실적이 좋습니다.
네. 조금 전에 하나금융지주가 나, 났는데 어, 어닝 서프라이즈가 정말 크게 났더라고요.
네. 야, 이게 뭐 연간 실적도 아니고 분기 실적인데, 그죠?
네. 네.
네.
그리고 신한지주는 오늘, 아, 그렇죠.
일 조, 일 조가 넘었죠? 영업이익이?
신한지주는 한 사 퍼센트 올랐고요.
야. 네.
하나는, 하나금융지주는 이 점 오 퍼센트 올랐는데요. 이게 장 끝나고 발표한 거라서 아마 시간외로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케이비금융 일 퍼센트, 기업은행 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자, 이제 슬슬 시장 분위기가 이런 전통 주식들의 실적 좋은 놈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어, 어, 현금, 어, 유동성이 넘쳤고 꿈을 향해서 달렸었는데 이게 조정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냉정해진 것 같아. 그러면서 숫자 있는 쪽으로 몰리기 시작하는 분위기가 좀 납니다. 계속 이렇게 갈지 또다시 시장이 바뀔지는 가봐야 하는데 어찌되었거나 이런 주식만 하셔도 돈 벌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오히려 그 관심 없었잖아요. 은행주들. 뭐 카카오뱅크 나오니까 망할 것처럼 얘기하는데 지금 이 정도로 분기에 조 단위로 돈 버는 회사들이 몇 개나 됩니까?
그렇죠. 네.
한국에. 그죠?
그렇죠.
음, 물론 미래에 대한 성장성이 꺾인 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당 수익률이나 이런 것들 감안해 보면 은행 예금보다 은행 주식이 낫지.
그렇죠.
그렇죠?
네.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잘 하시면 어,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지금 은행주 배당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버려진 업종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퍼 삼, 사 나오는 애들이 있습니다. 지금 업종 전체가 거의 그런 분위기들이 있어요. 자, 그런 것만 찾으셔도 이익 낼 수 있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고 성급하게만 안 하시면 투자에서 충분히 성공할 수 있으니까 그런 관심 좀 가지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미 상원 법사위에서, 법사위원회에서 코니 베럿 연방대법관 후보자 인준을 승인을 했습니다. 네, 법사위는 열두 명의 공화당 소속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찬성 십이 표, 반대 빵 표로 통과를 했고요.
음흠. 네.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이십육 일에는 상원에서 본회의에서 베럿 인준을 가결, 가결을 시킬 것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음. 네, 지금 상원은 공화당이 많으니까. 네.
네, 그렇죠. 아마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네네.
이렇게 통과가 된다면, 어, 미 연방 대법관의 대법관은 아홉 명 중에 보수 진영이 여섯 명, 진보가 세 명으로, 어, 완전히 보수 압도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음. 예. 음. 예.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어, 베타 서비스를 공개를 했는데요.
예.
그 일부 운전자에게 조-, 운전을 좀 조심스럽게 하는 운전자들한테만 소프트 업데이트 형식으로 공개를 했어요.
음. 맞아요. 아주 천천히 운전하는 사람한테만 그 베타 서비스를 줬다는 거죠.
네, 네, 제공을 했는데 이 그 경험을 해본 사람들이 경험담을 이제 인터넷에 올리고 있습니다.
예. 네. 이제 사진 같은 거, 예, 그러겠죠?
네, 매뉴얼에는 이 고속도로 차선 변경, 내비게이션 경로를 따라서 이동할 분기점을 선택하면서 좌회전, 우회전을 알아서 한다라고 설계가 되어 있고요.
네.
어, 고객 경험담에 따르면 교차로에서 작동하는 게 굉장히 놀라웠다.
네. 네.
다음 목적지까지 거리를 수정하는 것 외에는 운전자가 할 일이 없었다.
네.
거의 완전 주행, 자율주행이 잘 구현이 되는 것처럼 경험담을 쓰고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경험담 올라온 거 저도 하나 봤는데 좌회전을 잘했다는 교차로에서. 이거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네.
우리도 좌회전 하려면은 뭐 이렇게 사람 완-, 잘 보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살짝 주저주저 하는 것까지 사람하고 거의 비슷했다라는 것이죠.
네.
예, 이거는 굉장히 놀라운 거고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에이아이의 승리인 거죠. 그 다음에 여전히 누적된, 엄-, 그동안에 누적된 엄청난 빅데이터를 에이아이로 잘 돌려서, 어, labeling을 잘해가지고 에이아이를 적시에 이렇게 넘길 수 있는 것까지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음, 라이다 진영하고 차이가 많이 나게 되는 거지.
음, 그렇, 그렇겠죠.
예, 예, 왜냐하면 카메라 여덟 대로 지금 하고 있는데 카메라 여덟 대로 라, 카메라 여덟 대 가격에 라이다 한 대가 보다 훨씬 쌀 거예요, 당연히.
예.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 이거는 와, 이젠 진짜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른 회사들하고.
음.
그러면서 어, 진심 그 자동차의 아이폰이 되고 있는 거지. 애플, 자동차 애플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런 상황으로 넘어가서 네, 이거는 관심 많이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어, 한국의 테슬라와 관련된 기업들이 많습니다. 음, 오늘 엘지화학 어제 오늘 그 안 좋은 장에서 올랐잖아요.
네.
지금 루머로는, 루머 좀 확인하고 싶은데 루머로는 사육팔공공을 지금 엘지화학이 만들 수도 있다라는 루머가 지금 돌고 있어요.
네. 그렇죠. 얼마 전에 네, 컨콜 했을 때 그렇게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그쵸?
엘지화학 측에서 어, 어떤 어떤 배터리를 만들겠다 했는데 그 성능의 크기나 이런 게 배터리의 크기가 어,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던 그 사육팔공이랑 얼추 비슷하다라고 해서 그 예상을 토대로
네. 음. 예. 그렇지. 왜냐하면은 에너지 그 질량이나 이런 것들을 대충 보면은 일팔육오공이라든가 이일칠공공에서 할 수 없, 그거 몇 배니까 이일칠공공에 한 다섯 배 될걸요.
네.
그러니까 어, 그거 딱 보면 나올 테니까.
네. 그러면
근데 이건 되게 놀라워.
놀랍죠.
이건 되게 놀라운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솔직히 테슬라가 잘할 수율을 낼 수, 낼 수 있을까 의문입니다.
네.
그건 진짜 의문이거든요.
자체 생산을 한다면요?
어, 자체 생산하기로 했잖아요.
네.
십 기가까지 하고. 그러면 저는 십 기가 쉽지 않을 거다. 그때 이제 우리 엔지니어 티비에서도 얘기했지만 한 이, 삼 개월 라인 정도 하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우리는 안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해보다가 아무리 자, 자동화 한다고 해도 이게 만만치 않은 거라서 해본 애들이 잘하지. 주식 투자도 해본 사람이 잘하는 거 아닙니까?
그쵸.
미술도 그려본 사람이 잘하고 피아노도 쳐본 사람이 잘 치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배터리도 만들어본 사람이 잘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어, 아무리 자동화를 한다고 해도. 그러면은 어, 사육팔공 제일 관심이 그거였어. 사육팔공 만들었을 때 이거 사육팔공공을 과연 에스디아이, 에스디아이는 안 할 것이다 라고 봤고, 음?
네.
마진 안 맞아서 안 한다. 마진 되는 것만 할 것이다 라는 게 에스디아이 기조고, 엘지화학은 어, 지금까지 그동안의 흐름들을 보면 확대, 매출 확대와 물량 확대가 중심에 있었고, 어, 그 흐름들을 보면. 그래서 어, 그럼 이거를 하면 더 잘할 것 같기는 한데 수율이 그걸 백 퍼센트 올라가는 게 쉬운 건 아닐 거예요.
그렇죠.
한 이 년, 삼 년 걸리지 않겠어요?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은 만약에 이걸 할 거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마진은 어떻게 될 거냐, 손해보고 할 거냐, 그렇다고 테슬라가 마진을 충분히 줄 거냐, 그거 그럴 것 같지 않거든요.
네.
절대.
네.
그러면 아, 진짜 할까? 설마 했는데 안 할걸? 이랬는데 지금 그게 된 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음, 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예, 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만약에 아, 무슨 자신감으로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수율이 실패되면 적자가 꽤 날 수도 있죠.
음.
그죠? 적자가 꽤 날 수도 있고, 어, 수율이 잘 나오면 이거는 이제 진짜 완벽한 일 등으로 갈 수도 있어요.
네.
보면 제가 보기에는.
음.
예, 그런 상황이고, 그러면 그 물적 분할했는데 여기에 테슬라가 지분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만약에 성공적으로 수율이 나온다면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예, 그쵸. 네.
당연히 그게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근데 이게 지금 기로인 거죠. 과연 어떻게 열리게 될지. 자, 투자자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기 시작합니다. 아주 재미난 게임이 새로 시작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쉬고 있는 이차전지 value chain들이 다시 움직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쵸. 엘지화학 쪽 value chain들이 이번에 좀 빠질 때도 좀 덜 빠졌던 그런 경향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난리 나는 거예요. 왜 난리 나냐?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올해 오십만 대, 내년에 팔십만 대, 내후년에 뭐 백, 뭐 백이삼십만 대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하게 되는데, 어, 굉장한 속도고요. 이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공장을 못 만들어서 그렇지 사이버 트럭 만들면 이거 대수 끝장나. 어, 대수 끝장나는 거. 사이버 트럭은 제가 보기에는 모델 Y 이상이 될 수도 있어. 모델 X 이상, 아, 모델 쓰리 이상 될 것 같아요.
모델 쓰리 이상이요.
예, 모델 쓰리 이상도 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가격이 워낙 싸.
음.
그리고 미국에서 엄청 팔릴 거예요.
그렇죠.
네, 미국에서 엄청 팔리고, 저는 디자인이 너무 후져가지고 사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예.
사이버 트럭이요? 어, 제 눈에 이뻐 보이던데.
아, 이게 세대 차이구나.
그런가요?
아, 그래요?
네.
그런 그 쇳덩어리 색깔 그게 이쁘다는 거예요?
제 눈엔 좀, 네, 이뻐 보이던데요.
그래요? 아, 그렇군요.
<laughs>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이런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러면 <laughs> 그러면 어, 많이, 많이 팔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그렇게 되면 가격이 싸고 거리가 워낙 많이 나와요.
음, 그쵸.
마일리지가 워낙 높기 때문에 그럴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그 지금 이미 모델 Y는 없어서 못 파는 거거든. 그렇게 되면 진짜 팔십만 대, 백만 대는 공장만 형성되면 되는데, 이제 상하이가 오십만 대 규모니까 어, 내년도에 셋업, 그리고 공장 셋업 속도가 얘네가 정말 정광석화처럼 빠르더라고.
네.
음, 그러면 내년에는 뭐 당연히 이제, 이제 백만 대를 향해 가는 상황들이 오는 거니까, 예, 그다음 텍사스 공장 준공하고 뭐 이렇게 되면, 예, 그러면은 야, 대단하네요.
네.
그러면 이제 발전까지도 이제 고민해야 되네. 그 다음부터는 발전. 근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스타링크 아시잖아요.
네.
스타링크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있는 에프에스디 full 그, 그 셀프 드라이빙 하고 이걸 밀다가 저 스타링크하고 연결되면 와, 파이브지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다 연결이 되어 있죠, 사실.
아니, 이십팔 기가 파이브지가 필요 없지. 인공위성에서 쏴버리면 되는데.
아, 그렇죠. <laughs> 근데 그게,
아니, 난 이, 이십팔, 이십팔 기가가 너무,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게 가능할까 하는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
음,
예. 허허벌판 사막 같은 데는 생각이 없, 상관이 없는데 우리처럼 건물 많은 데는 이거 굉장히 힘들거든. 예. 네.
과연 상용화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음.
네. 그리고 이 완전, 완전 자율주행 이 패키지 가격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어, 직전에 팔천 달러였다가 이번에 네, 다음 주 이십육 일부터 만 달러로 이-, 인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음. 그전, 그전엔 칠천 달러였고. 음. 아, 빨리 사라 이거지. 그러니까 이거 완전 진짜 소프트웨어 회사 되는 거예요.
그쵸, 소프트웨어 판매 업체죠, 사실.
이거 십만 달러까지 올리겠다 했어요.
만 달러인데 십만 달러까지요.
그게 불가능한 얘기 아니야. 왜, 왜 가능한 얘기냐면 로보택시 생각해 보세요. 로보택시.
네.
자, 내가 차를 사. 차를 사는데 차를 회사 끌고 오면 얼만큼 운전해요?
회사에 끌고 오면요?
네.
한 뭐 한 시간 달리기?
이십사 시간 동안. 이십사 시간 동안 차를 몇, 시, 몇 시간 끌어요?
얼마 안 끌죠.
두 시간 끌죠, 두 시간.
하루에 두 시간 정도?
어, 출퇴근하면 두 시간 끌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러면 이십이 시간 동안 차는 놀아.
네.
서 있는 거야. 그쵸? 자, 근데 완전 자율주행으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내가 일하고 있는 시간에,
내 자가용이 나한테 택시가 되는 거고, 나는 일하면 얘는 또 지가 알아서 돌아다녀.
그쵸. 택시 영업을 하고 돌아다니고.
그렇지.
네.
그럼 차를 사는 순간 돈을 벌어줘. 그러죠?
음,
그러면 일억이 비싼 건가? 사업체인데? 그런 계산이 나오죠?
음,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런 쪽으로 상상력을 돌려보셔야 돼요. 이게 얘네가 생각하고 있는 게 생각보다 파급력이 굉장히 큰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시장 논리에 의해서 어느 정도까지는 계속 가격이 올라갈 수는 있겠네요.
어, 그럼요. 네, 그래서 이제 유월 달에 한국의 테슬라를 소개한 저로서는 네.
네. 뿌듯하시겠습니다.
<laughs> 주식이 거의 없어. 테슬라 주식이.
음.
네. 근데 뭐 상관없어요. 뭐 이거 아, 안 먹고 말지 뭐.
음. <laughs>
아, 뭐 그리고 value chain이 많잖아요. value chain에서 먹을 거 많거든.
네.
나는 고마워.
그렇죠.
어, 덕분에 뭐 먹을 게 너무 많게 해줘가지고 사업이 잘 돼야 돼요. 산업이 잘 돼야 우리 투자자들은 거기에 따라서 먹을 게 많아지는 거거든. 그래서 잘 되길 항상 비는 입장이에요, 저희들은. 네.
음.
음.
네, 그럼 오늘 드릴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네.
그다음에 오늘의 무료 광고는
무료 광고. 아, 무료 광고 필로커피 로스터. 필로커피 로스터스구나. 필로커피 로스터스의 숙성 드립커피 원액.
네.
포도주 같아요. 여기 병을 보시면 포도주 같은데 어, 핸드 드립 커피를 내려서 포장해서 파는 겁니다. 근데 특징적인 게 뭐냐면 이십사 시간 냉장 숙성시킨 커피 원액이에요.
네.
네, 핸드 드립을 한 후에. 근데 이거 나도 이렇게 먹거든, 집에서.
음.
집에서 나 커피 내려가지고 사실은 이걸 원해서 그렇게 숙성을 시킨, 냉장고에서 숙성을 시킨 게 아니고 집에서 주말만, 주말에 시간이 나니까 주말에만 커피를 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한꺼번에 왕창 내리는 거야.
음.
어, 있는 커피 그냥 다 때려 넣어가지고 막 넣어서 병에 넣어서 숙성을 해놨어요. 근데 먹어보니까 이게 맛있어.
숙성 커피가요?
숙성 커피가 쓴맛을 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음.
마일드하게.
음.
그래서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이거 아, 여기 선전해줘야 되지. <laughs> 맛있어요, 이게.
네. 음.
그래서 아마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laughs>
이, 이런 숙성 커피고요. 고기도 숙성해서 먹잖아요.
그렇죠.
그죠? 회도 숙성한 고기가 더 고급이라며.
음, 그렇죠.
난 회를 잘 못 먹어서.
음.
맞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안 먹어봤구나.
제가 잘 안 먹어본 거 보니까 그게 고급인가 보네요.
아, 네, 사달라 그러지 마. 내가 안 먹으니까. 그거는 내가 안 먹으니까.
<laughs>
네. <laughs> 그 다음에 어, 그래서 그 드립커피의 부드러움과 더치커피의 깔끔함을 모두 즐길 수 있는 커피라서 따뜻하게 드셔도 되고 뜨거운 물에 넣어서, 그 다음에 차갑게 얼음을 넣고 물을 넣어서 어, 하시면 돼요. 약간의 아마 에스프레소 끼가 있겠지. 그러니까 물을 더 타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뜨거운 물로 단기간에 추출했기 때문에 더치커피보다 위생적. 이거 내가 하는 방법이구나. 그냥 뜨거운 물로 그냥 내린 거야. 그냥 더치는 또 막 방울방울 떨어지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뜨거운 물로 내린 거고요. 그렇게 해서 그걸 엑기스로 해가지고 다른 거하고 어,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만 구천 원부터 시작되는 원액 한 병. 포도주 값이네. 네. 그래서 열다섯 잔에서 스무 잔 나온답니다. 이거 한 병이.
음, 많이 나오네요.
네. 예, 예. 원두는 다섯 종류. 원두별로 원하는 원두대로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약간, 약간 산미를 좋아하시는 분은 그쪽, 어, 로스팅이 좀 덜한 걸 하고, 아니면 껌껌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로스팅 강한 걸로 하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네, 필로 필로 커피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딜, 어딜 쳐야 돼? 어, 필로 커피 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포구 인근에 계신 분들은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 이츠 어플의 검색창에 필로 커피 검색하시면 주문 가능하고, 공덕정에 매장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오셔도 된다고 하고요. 전화 공이 삼삼삼 칠공공이로 전화 주시면 재고 여부 확인하고, 어, 주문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어, 저도 시켜봐야겠네요. 제가 좋아하는 쿠팡이츠에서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 쿠, 쿠팡 이츠라서 주문하는 거야? 커피를 좋아해서 가는 거야? 커피 안 좋아하잖아.
커피를 집에서 막 내려 먹을 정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이번 기회에 한번 커피 <laughs>
커피 맛도 모르더만 지난번에 가서 고급 커피집 가봤는데 몰라. 마-, 맛을 이렇게, 야 이게 맛있는 커피였는데 몰라 무슨 맛인지.
어 그냥 그랬는데 끝나고 나서 제가 그냥 아, 그냥 아메리카노로 먹어봤잖아요.
어, 어, 어.
그랬더니 맛이 완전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아, 그렇지.
네.
고급, 이게 입이 고급이 되면 이게 참 문제예요.
음.
그냥 그대로 사세요. 이쪽으로 오지 마. 돈 들어.
<laughs>
그냥 막 먹어. 어, 막립으로 사세요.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음, 그것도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
<laughs> 네. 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